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시월 육일 증시 마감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코스피는 이천사백팔 점 칠삼 포인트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아, 미국의 고용보고서가 구월달 고용보고서 오늘 발표가 되죠. 고용보고서를 대기하면서 예, 반발 매수세에 유입되면서 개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삼천이백육십삼억 순매도하였고요. 기관은 천칠백팔십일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십육 점 삼구 포인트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마찬가지로 반발 매수세, 외국인과 기관의 반발 매수세에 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천팔백삼십칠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오백팔십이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어, 이 거래일간 계속된 하락에 예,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반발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시장은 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미국 구월달 고용보고서, 어, 고용지표를 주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구 점 구공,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고용보고서 구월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이 경계감이 유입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면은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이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 주도로 새로운 양자 플랫폼을 제시했다는 소식이 나오고, 전자스핀, 복수 큐비트, 양자비트라고 하는데요. 이 큐비트 시스템 구현 소식 속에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이 오늘 아침부터 좋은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우리로가 상한가 같죠. 엑스게이트도 상한가 같고, 드림시큐리티, 케이씨에스, 텔레필드, 코이버, 어, 한싹, 시큐센 등 어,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이 오늘 좋은 매수세가, 아니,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기초과학연구원 아이비에스라고 부르는데요. 이 안드레아스 하이니 양자 나노과학 연구단장, 연구단장 연구팀은, 어, 일본, 스페인, 미국 연구팀과의 국제 공동 연구를 통해서 이 고체 표면 이 단일 원자의 전자스핀을 이용하는 새로운 양자 플랫폼을 제시했습니다. 이 세 개의 전자스핀으로 복수 큐비트, 양자 비트까지, 이 시스템까지, 이 복수 큐비트, 요거 말씀하신 겁니다. 요거 양 복수 큐비트, 어, 시스템까지 구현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기존의 양자 컴퓨터와 설계 방식이 다른 새로운 양자 컴퓨터가 우리나라 연구진 주도하에 예, 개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양자 컴퓨터 사용 응용화를 위해 지금까지 초전도 접합, 이온 트랩, 양자점, 양자 이상 상태 등을 아, 이용한 다양한 큐비트가 제시가 됐지만 이 양자 정보과학 분야의 역사가 짧은 만큼 학계에서도 어떤 종류의 큐비트가 최선일지 현재로서는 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예, 큐비트의 집적도와 신뢰도를 높이는 공학적 연구와 함께 기존 큐비트의 약점을 보완할 새로운 양자 플랫폼을 구현하는 기초과학 연구가 필요한 사항이라고 합니다. 어, 이 기존 양자 컴퓨터 설계 방식이 새로운, 전혀 다른 새로운 양자 컴퓨터가 우리나라 연구진의 주도하에 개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면서 양자 관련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어, 전기차 충전 관련 종목들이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죠. 어, 현대차 그룹이 북미 법인 미, 미국 판매 전기차 테슬라 충전 표준, 충전 표준 소시, 표준, 그러니까는 현대차가 국내에서 미국에 판매되는 이 전기차 예, 충전을, 전기차 충전을 테슬라 거를 사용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면서 휴맥스 홀딩스가 상한가를 갖고 휴맥스, 와이투솔루션, 디스플레이텍, 알티캐스트, 전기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현대차와 기아가 북미 법인 내년 달, 내년 사 분기부터 어, 미국에서 판매하는 전기차에 테슬라 충전 규격인 북미 충전 표준 엔에이씨에스를 채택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현대차, 기아는 현재 북미에서 판매하는 전기차에 미국의 기존 표준 충전 방식인 아, 씨씨에스를 적용하고 있는데, 이번 결정으로 내년 말부터 현지에서 판매되는 모든 현대차 그룹 전기차에는 엔에이씨에스만 채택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현대차 기아는 이 씨씨에스가 적용된 기존 전기차 차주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서 엔에이씨에스 어댑터를 어, 제공할 계획이고, 엔에이씨에스 충전구가 장착된 전기차는 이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에 있는 어, 테슬라 슈퍼차저 만 이천 기기에서 고속 충전을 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이 소식에 의해서 또 전기차 충전 관련 종목들이 어, 반등이 오늘 좋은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오늘 간만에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초전도체 개발 프로젝트에 천만 달러를 지원한다는 소식에 파워로직스, 서남, 덕성, 탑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 등 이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미국의 에너지부 첨단 연구 프로젝트 사무국에서 예, 자국 조, 초전도체 개발 프로젝트에 천만 달러를 지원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에이알피에이라고 에이알피에이 이 첨단 연구 프로젝트 사무국인데요. 어, 에이치티에스아이와 메톡스 테크놀로지 휴스턴 대학교에서 진행하는 초전도 기술 관련 프로젝트에 각각 오백만 달러, 삼백만 달러, 이백만 달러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천만 달러를 지원한다는 소식에 어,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간만에 또 반등이 아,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반도체 어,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에이아이 챗봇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삼성전자가 인간형 반도체 개발 계획을 발표하고 또 오픈 에이아이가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을 모색한다는 소식에 의해서 디비하이텍, 이미지스, 두산테스나, 넥스트칩, 엔투텍, 지엠비에스, 에코, 비씨엔씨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반등을 했고, 트임, 코어라인소프트, 인포마크, 링크제니시스, 유엔제, 인포뱅크, 어, 센코 등 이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에이아이 챗봇 관련 종목들도 덩달아 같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캘리포니아에서 이 삼성 시스템 엘에스아이 테크 데이 이공이삼을 어, 개최한 가운데 인간형 반도체 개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삼성 테크데이의 이 핵심 주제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휴머노이드로, 아, 이 삼성전자 반도체는 최고의 성능과 솔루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엑시노스 이천사백과 같은 아, 최신 에스오씨 비지상 네트워크, 통신기술, 인간의 오감과 비슷한 가-, 기능을 가진 인간형 반도체 구현 등을 통해 이보다 더 한 단계 발전된 선행적 에이아이 시대로 더 나은 미래 창조를 할 것이라고 어, 삼성 음, 박용인 사장이 말씀을 했습니다. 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 에이아이가